자, 오늘 이 시간은 산과 염기의 정의에 대해서 같이 다뤄볼까 합니다. 크게 세 가지의 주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각각의 주제에 대해서 산, 염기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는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먼저 다음은 몇 가지 산과 염기의 반응이라고 주어져 있어요. 자, 그래서 각각의 화학 반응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첫 번째 주제이죠. 아레니우스는 어떻게 정의를 내렸는지 선생님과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시죠. 자, 수용액에서 일단 이온화를 해야 합니다. 반드시 아레니우스의 조건에서는 수용액이라고 하는 제한 조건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온화했을 때 H 플러스를 내놓느냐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놓느냐에 따라서 산, 염기라는 정의를 내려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H 플러스를 내놓는 아이들이라면 그렇죠. 산이고요. 반면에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놓는 아이들이라면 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화학식 안에는 반드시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들어있어야 하죠. 아세트산, 가에 나와 있는 이 화학 반응식을 보면요. 이온화해서 물속에서 수소이온을 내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당연히 아레니우스의 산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볼게요. 이번에는 브랜스테드 로우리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산과 염기의 정의에 따르면 수용액이라고 하는 아레니우스의 제한점을 좀 극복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느냐? H 플러스라고 하는 이것을 양성자라고 얘기하는데 수용액에서의 수소 이온으로 한정짓지 말고 그냥 H 플러스라고 하는 양성자라는 이름으로 하자. 그래서 H 플러스를 내어놓는 애들을 산이라고 할 것이고, 이번엔 H 플러스 양성자를 받아들이는 애를 염기라고 정의를 내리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화학 반응식을 살펴보시면요. 에이치씨엘 염화수소인데, 자, 이들이 H 플러스를 내어줍니다. 누구한테? 물분자에게요. 그러면 물분자는 어우 고마워 하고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H 플러스를 받아들이면서 하이드로늄 이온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럴 때 그들의 역할에 있어서 H 플러스를 내어주는 것이 산, H 플러스를 받는 물은 염기라고 정의를 하면 되는 것이고, 이거는 누구의 정의다? 브랜스테드 로우리다 라고 알아두시면 된다는 거. 자, 다음엔 루이스예요. 루이스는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루이스는요, H 플러스만 항상 있는 거, H 플러스를 주고받는, 양성자가 없으면 도저히 해결 안 나는 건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고민에 빠지게 된 거죠.
양성자가 없어도 해결해야 되는 시점에 와서의 산과 염기의 정의를 내놓은 겁니다. 어떻게? 이 경우는 비공유, 그렇죠. 전자쌍이죠. 비공유 전자쌍을 받아들이는 물질을 산이라고 하고, 마찬가지로 비공유 전자쌍을 내어주는 물질을 염기라고 정의를 내렸다. 그렇게 본다면 H 플러스를 암모니아는 이리와 하고 넙죽 받아들입니다. 그러면 H 플러스를 받아들일 때 물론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염기의 입장에서 H 플러스를 받아들이잖아요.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염기예요 라고도 할 수 있지만 암모니아 입장으로 돌아가 보면 얘가 갖고 있는 비공유전자쌍을 내어주는 거죠. 누구한테로? 수소 이온에게로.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좀 더 확장 해석해서 루이스의 염기이다. 반면에 H 플러스는 루이스의 산이다 라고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적용력을 키우셔야 되죠. 선생님하고 한번 문제를 직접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아레니우스의 산을 쓰고 이온화식을 쓰래요. 그러면 머릿속에 빨리 아레니우스의 산, 그렇죠. H 플러스를 가지고 있는 녀석 찾아보셔야 돼요. 어디에 있었나요? 에이치비알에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에이치비알이라고 하는 것이 이온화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는 산으로서의 역할을 발휘해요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두 번째이죠. 아레니우스의 염기를 찾으래요. 어떻게 해야 되죠? 화학 시간에 오에이치 마이너스 있는 걸 빨리 찾아야 해요. 그래서 살펴보면 라에 있습니다. 엔에이오에이치가요. 수용액 속에서 이온화해서 엔에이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이온화한다는 거. 그래서 산과 염기에 관련돼 있는 이온화 반응식도 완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다음 문제 볼까요? 다음은요. 탄산의 이온화 과정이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런 문제는 중요합니다. 같이 보시죠. 자, 먼저 가의 경우를 봤더니 탄산이 이온화됐는데 생성물을 봤더니 탄산수소 이온이 되어 있고 물 분자에게 자기가 갖고 있는 H 플러스를 내어줬어요. 그러면 H 플러스를 내어줬으니까 자, 우리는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 그럼 이거를 받아들인 건 누구죠? 에이치 투 오죠. 에이치 투 오는요, 브랜스테드 로리의 염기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 나도 가볼게요. 나도 봤더니 탄산수 이온이 H 플러스를 물 분자한테 또 줘요. 그러니까 탄산수 이온은 브랜스테드 로리의, 그렇죠, 산.
그 다음에 여기서는 물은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염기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선택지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항을 보시면요. 자, 우리 탄산은요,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산이에요. 맞는 설명이죠. 자, 니은항입니다. 나에서 에이치 씨오 쓰리 마이너스는 탄산수소 음이온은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염기냐? 아니죠. 물이 염기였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디귿항이죠. 물은요, 가에서 염기로, 그렇죠. 나에서도 염기로 작용해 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 그렇죠. 정답은 일 번으로 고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 볼까요? 다음은 하이드로늄 이온의 생성 과정을 나타냈대요. 루이스의 산 염기가 나왔죠. 자, 여러분들 우리 루이스 하면 뭐 생각해야 됐지? 그렇죠. 바로 비공유 전자쌍이었어요. 산이라고 하는 건요, 비공유 전자쌍을 염기가 내놓는 비공유 전자쌍을 어 고마워하고 받아야 해요. 염기는요, 자기가 갖고 있는 비공유 전자쌍을 산에게 내어줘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관계로 설명해 보면 비공유 전자쌍을 줄 수 있는 아이가 바로 물분자죠. 비공유 전자쌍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이 바로 수소이온이었습니다. 그래서 루이스의 산 H 플러스로, 루이스의 염기 물분자로 대답해 주시면 된다는 거. 자, 우리 마지막 볼까요? 다음은 암모니아와 관련돼 있는 두 가지의 화학 반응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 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암모니아 질소의 비공유전자쌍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것을 수소이온에게 내어준 거죠. 아마도 이들은 루이스의 염기로 작용을 한 것이고 H 플러스는 루이스의 산이 될 것이다 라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나번을 보죠. 나번에서 살펴보면 이번에는 물 분자와의 반응이에요. 그럼 이건 어떻게 됐을까요? 물론 비공유전자쌍 입장에서도 생각할 수 있지만 H 플러스가 서로 왔다 갔다 한 상황이죠. 그러면 물 분자에게서 H 플러스를 가져온 거예요. 그럼 물 분자는 H 플러스를 암모니아에게 내어준 거죠. 그건 바로 뭐였죠? 그래요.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산으로 작용했고요. 얘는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염기로 작용했습니다. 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선택지를 같이 보시죠. 먼저 기역항이에요. 뜬금없는 결합각이 <laughs> 나왔어요. 이렇게 단원 간의 통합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결합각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N, H 사이의 결합각은 그렇죠. 암모니아의 경우에는 이런 구조예요. 우리 저번 단원에서 했었던 부분 떠올리셔서 암모니아 구조 비공유전자쌍 한 쌍 있고요. 결합각 백칠 도예요 라는 설명과 이렇게 돼서 암모늄 이온이 되면 정사면체형의 구조가 되는 것이죠. 메테인처럼. 그래서 이렇게 H 플러스. 자, 그러다 보니까 정사면체 구조는 백구 도가 될, 백구 점 오 도가 될 겁니다. 그러면 결합각은 당연히 기역이 니은보다 작다라고 정정하셔야 되고요. 니은항 보시죠. 나에서 물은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산으로 작용했고 암모니아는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염기였어요 라는 설명은 맞는 거예요. 디귿을 볼까요? 가와 나에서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는 루이스의 염기이다. 어, 선생님, 저 이제 자신 있게 할 수 있어요. 기역은 루이스 염기 맞아요, 선생님. 그리고 니은은? 선생님, 니은은요, 선생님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염기라면서요? 아우, 그래서 얘는 틀렸어요? 아니죠. 보세요. H 플러스를 받아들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암모니아는 사실은 H 플러스에게 자기가 갖고 있는 비고분자쌍을 내어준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브랜스테드 로우리의 염기이면서 동시에 루이스의 염기이기도 하더라. 그래서 가와 나에서 암모니아는 모두가 브랜스테드 로우리, 어, 루이스의 염기로 모두가 작용했다라고도 할 수 있는 거. 자, 그래서 정답은 무엇이다? 정답은 사 번의 니은 디귿으로 정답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산과 염기의 정의는 꼭 나오죠. 산과 염기의 정의에 있어서 세 사람의 아레니우스, 브랜스테드 로우리, 그리고 루이스에 대한 각각의 정의를 꼭 알아두시고요. 특히나 지금과 같이 화학 반응식이 주어졌을 때 그들의 역할이 뭔지를 다시 한번 복습한다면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아마 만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